네, 안녕하세요. 리가켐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우선 리가켐바이오가 오늘 사 퍼센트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면은 외인도 계속해서 이제 매도를 하고 있고, 일단은 왜 외인들이 이런 매도를 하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환율이 한번 치솟았죠. 그죠? 환율이 한번 치솟았고 또 이에 따라서 이제 국채 금리도 한번 튀어 올랐었는데, 아니 금리 인하한다는데 금리 왜 올라? 이런 분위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가 한번 어 이렇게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사 퍼센트 조정을 받았는데, 그런 와중에 이제 트럼프 뭐 수혜주라고 불리는 뭐 조선, 뭐 우주 뭐 이런 쪽 애들이 또 부각을 받았고, 뭐 방산, 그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어 사실 바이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뭐 소외되고 있다. 근데 바이오가 과연 계속 소외주가 될까? 아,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트럼프의 공약 중에 하나가 바이오 기업들에 대한 친화적인 정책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엠앤에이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신약 개발을 좀 빨리 할 수 있는 이런 제도적인 부분이라든지, 그죠? 근데 거기에다가 어, 하나는 알았죠. 트럼프의 정책이 이 바이오 섹터에 친화적이다. 분명히 이 정책적인 분야도, 어, 정책적인 부분도 리가켐바이오에게 되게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고, 또 이게 금리 인하, 그죠? 미국의 금리 인하가 내년부터 시작되잖아요. 금리 인하 뭐 전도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이 통화 정책이라는 게 뭐 손바닥 뒤집듯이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뭐냐면은 달러에 대한 신뢰가 떨어져요. 그렇게 하면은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내년에도 금리 인하가 될 건데, 그러면 일단 이 두 가지 매크로는 우리 리가켐바이오에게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여기 개별 이슈까지 있잖아. 리가켐바이오 자체적으로. 여러분, 리가켐바이오가 우리나라에 있다는 게 이게 좀, 난 이게 우리나라 기업이 맞나 <laughs> 싶을 정도로 이 내용이 말이 안 돼요. 이런 기업이 우리나라한테 있다? 이거 리가켐바이오 십이만 원? 어, 이거 너무 저렴하다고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완전히 다른 기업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월봉을 보면 좋은 게, 여러분 직전에 고점을 뛰어넘잖아요. 넘었잖아요. 근데 여기 보지 마시고 잘 보세요. 직전에 고점을 만났을 때 보통은 우리가 뭐 흔히 쌍봉이 만들어지면은 위험하다, 뭐 조정이 위험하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심지어 이건 월봉입니다. 올랐다가 오랫동안 뺐어요. 정말 몇 년 만에 올라왔어. 그러면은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만큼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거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십중팔구 이 가격에 보유하신 분들이 있겠죠. 그분들이 몇 년 만에 올라온 이 리가켐 바이오를 보면서 매도 안 할까요? 매도하죠. 십중팔구. 그분들이 매도를 하니까 거래대금이 이렇게 터진 거야. 근데 여기서 생각해봐야 될 게, 매도가 터지는 자리인데 누가 이렇게 매수했을까? 아니 양봉 터졌잖아. 그리고 고가 뚫었잖아. 이거 누가 이렇게 매수했을까? 매수를 하면서 돈을 벌었을까? 매수하면서 물량만 받았겠지. 물량만 쌓였겠지. 그리고 주가 여기지. 이거 여기서 수익 보고 나갈 수 있는 구간이요? 아니요? 이것 말고 더 할 게 없어요.
그럼 우리가 일봉상 흐름 보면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저떻게 해야 돼 이런 생각 해야 될까요? 아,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일봉상 뭐 이거 막 올라가고 있고 이런 흐름이 뭐 다 필요 없고 이게 전부 다 뭐예요, 결국은. 돈 쓰고 있는 거예요. 월봉 보니까 물량 받았어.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그럼 이거를. 여기서 받고 지금 여기서 판다? 말이 안 돼. 왜? 신고가 버리면 사람들이 너도 나도 매수를 해. 아니, 내가 물량 받았는데 어, 내 물량이 뭐 그리고 뭐 열 주, 백 주야? 말이 안 돼. 어? 물량도 겁나 많이 쌓였는데 쌓여져 있는 물량을 지금 여기서 다 팔면 개박살납니다, 주가가. 여러분들 기죽지 마세요. 답답해할 필요 없고 여러분들 지치고 떠나길 바라는 겁니다. 그래야 주가 올릴 거니까. 왜? 정확히는 신고가에 들어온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마 영상 보신 분들이 신고가 만들 때 들어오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분들 지치길 바라는 거예요, 지금. 내 물량 가져온 거 내놔. 내가 올릴 거야. 너네가 수입하면 어떡해. 그 물량이 줄어들면 보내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리가켐바이오는 영상 보신 분들 문자 보내시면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도움 드리는지 잠시 소개를 좀 해드리고 리가켐바이오 추가 분석 들어갈게요. 저도 주식이 정말 힘들었던 시절들이 있는데요. 어, 정말 지금 생각하면 너무 끔찍한 상황들인데 돌이켜보니까 내가 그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달려나갔던 이런 순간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이 자리까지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지금 당장의 현실이 너무 힘드신 분들 정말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저는 당시에 제 어려웠던 형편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산 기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정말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정말로 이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면 진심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싶다라는 말씀 먼저 드릴게요. 자, 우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제 연락처 한번 저장해 주시고요. 대응을 원하시는 종목명, 종목명을 저한테 보내놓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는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반드시 종목명을 보내놓으셔야 제가 어떤 종목을 도와드릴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종목명 이렇게 남겨주시고, 단체 문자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을 하면서 어, 많은 분들에게 실시간 수익을 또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면은 영상 하단에 설명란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설명란을 누르시고 텔레그램방 입장을 요청하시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 제 연락처, 제 연락처로 텔레그램 닉네임을 보내시면 제가 우리 텔레그램방에 요청하신 닉네임과 문자를 보내신 닉네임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입장 승인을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은 주식들을 바닥에서부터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알테오젠, 현대로템, 뭐 에이비엘바이오 정말 좀 밑바닥에서부터 같이 공략했다면 너무 좋았을 종목들, 아무리 열심히 방송해드려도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요. 정말 백 명의 분들이 수익 내는 것보다 단 한 명의 손실자도 나오지 않는 게 제 목표예요. 정말로요. 근데 이번에도 그냥 지나치시면, 과거 알테오젠 십일월 팔일 이 저점에서 제가 방송해드렸었는데 삼십만 원까지 올랐죠. 이런 주식들을 공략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정말 열심히 방송해드렸습니다. 갈 거라고 갈 거라고 계속 올라갈 거라고요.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번 구월, 시월 정말 증시가 어려울 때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되는 이유가 구월달, 시월달 이런 하락장 속에서 이런 분석해드렸다는 거예요. 구월에 딱 여섯 개 말씀을 드렸어요. 뭐 올라간 것만 말한 거 아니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 공간이고 오셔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런 뻔한 거짓말 전혀 하지 않습니다. 오시면 검색하실 수가 있어요. 경주마 종목이라고요. 경주마 종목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구월 달에 말씀드린 단 여섯 개의 종목 어떻게 분석해드렸는지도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 여섯 개의 종목 단 한 개도 빠지지 않고 두 개는 상한가를 갔습니다. 대부분 초급등이 나왔고요. 시월 달에도 마찬가지의 성과가 나왔는데 만약 백만 원으로 구월부터 시월 경주마 종목만 지켜봤어도 놀랍게도, 정말 놀랍게도 백만 원이 칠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저도 굳이 계산하지는 않았는데 우리 구독자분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여러분, 백만 원이 칠백오십만 원이 될 때까지 딱 두 달이란 시간이 걸렸어요. 이 하락장 속에서도 말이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런 종목들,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들, 급등주부터 방송 종목들 실시간 대응 전략을 문자와 소통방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종목명만 보내시면 단체 문자 들어가실 거고요. 텔레그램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 눌러서 입장 요청하신 다음에 닉네임 보내시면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사실 종목을 공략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방법을 제가 한 가지 팁을 좀 말씀을 드리면, 우선 대표적으로 대화제약, 아, 우리 정말 좀 크게 먹었던 주식 중에 하나인데 대화제약 제가 십 분봉을 말씀드렸어요. 십 분봉 보니까 엠파 눌림이 나올 자리입니다. 근데 이 엠파 눌림이 급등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었을 당시, 그 당시에 고점을 뚫었을 시점이거든요. 제가 엠파로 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 눌림 타점이 일봉으로 보면은 최근에 급등을 했다가, 보이시죠? 급등을 했다가 박스권을 이렇게 사거리 동안 만들었는데 그 박스권의 상단부, 상단부를 돌파했다가 딱 여기에 눌린 거예요. 그 타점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이 대화제약을 말씀드렸어요.
대화제약 지금 흐름 너무 좋아서 잡고 대응하기 너무 좋은 녀석이죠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 어떻게 됐죠? 정말 크게 올랐습니다. 브이아이 걸리고 뭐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때 뭐 주가 이십팔 퍼센트 급등하고 정말 난리였습니다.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단체 문자가 편하시면요, 사사육구 육이칠구 이 번호로 종목명, 저는 텔레그램도 입장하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은 영상 설명란 링크 눌러서 입장을 요청하신 다음에 문자로 텔레그램 닉네임 보내시면 제가 곧바로 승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며 분석해드리던 종목 마저 추가 분석해드릴게요. 네, 어, 리가켐바이오 추가 분석, 핵심 분석 마저 정리를 좀 해드릴 건데, 일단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신고가에서 이렇게, 아, 이거 보면 좀 귀엽지 않아요? 아니 너네 돈 썼잖아 이게 보이는데 여기서 보낼 듯 말 듯 보낼 듯 말 듯 이래. 이게 왜 단기적으로 신고가 만들면서 갈 듯 말 듯 이러고 있느냐? 제가 말했잖아요. 아니 내가 올렸고 내가 물량 받았어. 근데 왜 자꾸 개인이 물량 가져가고 들어와서 안 나가는 거야 이러면은 나중에 주가 올렸을 때 누가 수익 보겠어요? 내가 주가 올리는데 개인이 수익을 본단 말이야. 이게 무작정 뭐 안 좋게만 볼 게 아니라 주가라, 주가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 당연히 세력이라는 수급이 필요한데, 그죠? 그게 뭐 외인이 됐든 기관이 됐든 세력이 뭐 음모론이 아니라 하나의 이 매수 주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죠? 주가를 올려주는데 아니 올린 건 난데 다른 사람 수익 봐봐. 이거 말이 안 되거든. 이 물량 받은 것도 나고, 이 물량 받고 주가 올려, 올리려고 하는 것도 난데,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개인이 막 들어오네 다시. 이거 무조건 털고 가야죠. 내가 위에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리가켐바이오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주식 뭐 십오만 원 돌파, 뭐 십칠만 원 돌파 충분히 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재료 생각하면은 아, 이십만 원도 충분히 이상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좀 어, 재료 좀 더 면밀하게 체크하면서 대응을 하는 시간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제 구독 많이 해주시고 문자로 이제 요청 많이 해주시고 응 많이 해주시면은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더욱 자세한 이야기를 어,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마지막 정리해드리면요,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육이칠구 공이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이 번호 저장해주시고, 문자 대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단체 문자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명 리가켐바이오 보내시고요. 어, 저는 텔레그램방 소통방 입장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리 영상의 설명란 링크 눌러서 링크 눌러서 텔레그램에 입장 요청하신 다음에 제게 여러분들 텔레, 텔레그램 닉네임 남겨서 알려주시면 바로 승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리가켐바이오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